어휴, 잘 쳐줬네.
미사일 소리 나게 쳐줬어.
그래.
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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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174.
아이고.
잘 쳐줬어. 파3다.
음.
113에 마이너스
파3면은 드라이브 안 하고 이제 드라이브 안 하고
뭐야, 우드로 해야 돼? 아이언으로 해야 돼?
그냥 아이언.
아이언으로 해야 돼.
아이언으로만?
거리가 113밖에 안 되니까. 113인데 내리막이네.
어우, 잘했어.
아, 짧겠다. 나 뛰어가지고. 아,
짧았다. 벙커가 안 보여.
플러스 3?
지금 너는 아니 얘는 플러스 3이고 다른 사람 거는 그래.
밍. 다른 사람 건 나도 안 보여. 흐리게 돼 있잖아.
응, 다 안 보여.
<laughs> 저걸 어떻게 보여.
보니까 이렇게 했구만 다 보이네.
원래 다 아무것도 안 보여.
어우, good shot.
나이스야.
이씨, 근데 어디가?
땡겼어.
아, 잘했는데.
약간 땡겼어.
승란아 너 잘했어.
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요.
불러 내려 올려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내려, 내려, 내려와, 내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 땡겼어, 약간.
어우, 땡겼다.
땡겼어.
어떡해. 오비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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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와.
못 내려와, 못 내려와.
오, 온다.
내려와, 내려와.
조금만 더.
아이씨, 오비야.
멀리건 써.
멀리건 또 가능해요?
2번 플레이어님 샷하셨습니다.
옆에. 너 두 개 남았다는 거야. 2 있지, 2.
이번 거리는 114m입니다.
오케이. 눌러. 멀리건. 야썰.
다시 한번 해.
확인을 정확히 눌러.
2번 플레이어 티샷하십시오.
됐다, 됐다, 됐어. 오케이. 다시.
네.
괜찮아. 그거 뭐 이자 생긴 것도 아닌데. 써버려. <laughs> 아유, 냅두면 뭐 이자나 생겨야지.
아우, 진짜 미치겠다.
괜찮아. 잘 쳤어.
오, 왜 저쪽으로 가지?
약간 뒷땅성인데.
엄마?
아이, 잘 쳤어.
뒷땅이네?
이쪽에는 벙커가 있으니까 여기가 훨씬 낫지.
그러니까.
잘 쳤어.
아, 나처럼 해줘.
난님.
초보라고 하니까 어프로치 공식 하나만 가르쳐줄게.
응. 네. 응.
어프로치를 할 때 이렇게 하는 거래.
응.
10m가 남았어?
응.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백스윙을 50cm를 하는 거야.
50cm.
요렇게 이 정도?
10m면 50cm.
그렇지. 요렇게 해서 보내주고, 그 다음에 20cm는 여기까지.
그대로
40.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50cm.
해야 돼.
응.
보내주고, 자, 30cm는 9시까지 드는 거야.
응.
시계로 보면.
응.
그래서 여기까지 들고 이대로. 그 다음에 40cm는 어깨까지 드는 거야.
어깨까지?
어깨까지.
오.
그게 공식이래.
응.
응.
이렇게 해주고 50cm
오.
40, 아니, 40이 어깨까지 간다는 게 어디 기준으로 해?
어깨까지.
네 손이?
그래서 내가 쳐보는 거야. 그 공식을 가지고 내가 쳐본 다음에 그렇게 해서 내가 좀 덜 나간다 싶으면
어, 어, 응.
응.
조금 더 올려주고.
그렇지, 어,
음.
그러니까 개인차가 있잖아.
어,
그래서 40. 나 같은 경우는 얘를 이걸 여기까지 뻗으면 40이더라고. 이 정도. 이게 40이더라고.
어, 어.
50은 완전 끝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60은 완전 풀스윙.
그렇지. 응.
이렇게.
그래, 맞아.
이게 공식이래. 이 공식을 그럼.
그럼 나도 일단 그걸로 한번 해봐야 돼. 어깨 높이로?
그럼. 그래서 40이잖아.
응.
그럼 어깨 높이까지 쳐보는 거야. 그래서 쳤는데 거리가 더 많이 나가.
응.
그럼 내가 이제 줄이는 거지.
조금 줄이는 거.
조절해, 어.
그렇게 해서 조절을 하면 된대.
아이고, 손 시려.
또 이 와중에 정신없는
잘했어.
야, 음료수 먹어.
와중에 나이스야.
음료수 갖고 왔는데.
잘했다.
나이스.
너무 왼쪽으로 왔네?
샤로테님.
오르막인 것 같아갖고.
네.
시원하네. 그냥 나갔다 왔더니.
25m입니다.
정신이 바짝 들어서 안 되네.
음료수 하나씩 먹으라고 갖고, 내가 갖고 온 건데. 먹어. 목말라가지고 먹으려고.
차가운 거 들어가. 자기네 집 절대 이 겨울에는 차가운 거 못 먹어.
아, 큰일 났네. 화장실 가고 싶은데, 나도.
얘 저기 병 하나 줘.
아, 짧아.
병에 사이즈가 막 놔둬가지고 완전 씨앗이 됐네.
뭐야.
와, 시원해.
늦는 거 아니야? 아!
아우, 웬일이야!
뭐야? 아, 늦는 줄 알았어.
살얼음 얼었어.
그린.
아우, 시원해.
난리 났어.
1번 플레이어님 나이스 러프샷입니다.
하사하신 하사품.
네.
잘했다.
아이씨, 왜 이렇게 세?
아이, 왜 이렇게 세? 근데 의외로 많이 가네.
19, 20이나 바뀌었어.
샤로테님 다시 해서요.
네, 그러니까요.
퍼팅하세요.
그린.
응.
너 어떻게 알고 또 하라고 그러는 거야?
나 양파하게
1번
여기 써져 있잖아.
생겼네.
플레이어님 퍼팅하실 차례입니다.
밑에.
여기, 이렇게.
거기에 표시가 돼?
8.7m 오르막 퍼팅입니다.
다시 하라고?
나는 퍼터 갖다 어디다 놨어?
우측으로 두 컵 보세요.
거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어수선하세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누가 오줌 마렵다고 참고 있다 그러면서 난 마렵지도 않은데 불안하네.
근데 순서가 안 잡혀. 저거 점수는 빨간 거 쓰면 스코어고.
1.7.
예. 저거 스코어 플러스 1이지 지금.
얘 레디 했어?
응.
레디 했어요.
했어.
오케이.
진작 했어. 이제 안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아, 좀 내려놓자.
자, 조금만 더 들어가라.
잘 쳤다.
힘을 내라, 힘을 내라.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됐다. 됐어, 됐어.
컨스 됐다.
벌써 됐다. 더블? 응.
아, 더블 보기.
에이, 더블했네. 아까 어프로치 실수해가지고.
란.
파 찬스!
8.2m 내리막 퍼팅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돼?
8m.
잘했다.
아니야.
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넘어갔네.
보기하겠는데? 약간 너무. 아, 잘했어, 그래도.
아하.
잘했어. 밍님.
네.
잘 쳤다. 아니면 말고.
오, 약간 흘렸어. 근데 괜찮아.
아니, 그래도 들어갔어.
오케이 존이야.
컨시드 들어갔어.
나이스 파? 보기?
아니야, 보기.
어허, 잘했어요.
보기, 보기.
보기.
아우, 나 왜 이렇게 차갑나 했어. 냉대야 걸리겠어.
황제 만들어줘. 내가 이거 내 가운이 아니라.
어우, 어우, 축축해지려고 그러네, 그냥.
3.4m 내리막 퍼팅입니다.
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Nice par! Nice par! 파 축하, 축하, 축하.
아파.
아, 그렇게 오줌을 참고 파를 하셨습니다.
파님.
갔다 올게.
드디어 파님이 나오셨군요. 나이스!
아, 보기!
오!
아, 잘했어, 잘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완전 잘했어.
파님.
저분 파님인데 가버렸네? 아, 몰라.
근데 넘기는 거 없어?
넘겨야지 뭐.
넘기는 게 어떻게 하는지 넘기는지 알아?
쳐줘야지. 아니야, 못 넘겨. 그냥 쳐줘. 쳐줘.
쳐도 돼? 잘 쳐주면 되지.
응. 150 이상 나가게.
그치. 도로 올라오니?
아니, 내려가는 거야. 어휴, 잘 쳐줬네.
아우, 미사일 소리 나게 쳐줬어.
그래.
와.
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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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170.
아이고.
잘 쳐줬어.
우와.
남의 건 이렇게 또 잘 친다.
그래. 어.
됐어, 됐어.
웬일이야.
합시다.
삽 있어?
요번에 끝나면 삽질합시다.
삽 있어?
삽 사야 돼. 쓰레기, 그 쓰레바지를 사래.
아, 그렇지.
응.
그래야 돼.
이것도 또 저기 다이소 가야 되는데, 내일. 아, 또 이 언니 결전을 또 다지시네. <laughs>
174 이상 나와.
아! 오!
그래봤자.
좀 까셨. 아, 임팩트 너무 좋았는데. 아, 좀 깔렸어, 공이.
밑에, 뛰지를 못해가지고.
응, 아, 아깝다. 제가 판도가 좀 낮은가?
아, 웃겨. 모르겠어. 뭔가 좀 이상해.
그치? 둘 더 떴으면 지금 170, 180짜리인데.
어, 그러니까 뜨지를 않네.
응. 아, 약간 슬라이스 났어.
오비다.
아, 임팩트는 좋았는데.
가서 멀리건 해줄까?
멀리건 써야지 돼?
그래, 써, 써, 써.
여기서 살 수가 없잖아.
사야지.
써야지 뭐.
세 개까지는, 있으니까 써, 써.
멀리 가.
어디 있었지?
저기 3, 3.
저기 3.
이제 한 번도 안 썼네, 멀리건.
음.
아까 썼어.
아니야, 나 썼어 아까 한 번.
멀리건 너 썼는데?
이거 내 거 아니네?
야, 저거 샤.
난 맞아.
야, 샷건 안 줬니, 너? 아니다.
몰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얘 거 만들었어.
하나로 바뀌었어.
맞아, 맞아, 언니.
어, 그렇네.
맞아.
바뀌었어, 하나로.
어, 내가 안 썼구나.
어.
어.
음,
뜸을 아까 너무 많이 들였나 봐.
오, 좋아, 좋아. 이게 오른쪽이
음,
이렇게 내리막, 뭐, 낭떨어지잖아.
응.
약간 왼쪽을 보고 치는 것도 괜찮아.
살짝 아까처럼 하지 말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원래 필드에서도 그렇게 하거든. 아, 땡겼는데 뭐.
음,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살았으면 됐어요.
음.
에이.
힘이 없어. <laughs> 힘이 없어.
응, 한 번 날리고 나면, 응.
잘 맞췄어.
샤로테님?
죽은 거야, 나?
살았어.
살았지.
살았어, 살았어.
와.
나이스 샷.
오, 나이스.
Nice. One on 하겠어요.
와.
응?
어머!
180.
180 넘었어!
<laughs>
와.
내 기도했어, 내 기도했어.
Good shot!
나 꼴찌야.
감사합니다.
3번 플레이어님 헤드업 차례입니다.
와, 대박이다.
이번 거리는 149m입니다.
잘했어.
잘 쳤는데 아니야, 괜찮아.
또 벙커야?
그 앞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럼 해.
자.
작업합시다. 공작업. 임팩트 아이언이 좋아.
잘했어요.
내 벙커네.
근데 벙커 앞인데
벙커야?
진짜 안 나간다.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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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아니, 진짜 안 나와.
나도 안 나가더라고. 아이언 거리 조절해달라 그래야 되나? 근데 약간 뒷땅이라서 그런가, 나도. 찬스! Two on 버디 가자!
네.
이제 좀 식었어요, 엉덩이?
응.
응.
벌써 깔고 네가.
어디 가자.
응, 버디 가자. 짧지만 않은 버디예요.
네.
나이스다. 와, 버디 찬스!
오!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잘했어요.
오.
Nice on.
어, 네.
잘했어요. 나님.
난.
94. 하는 거야.
올라갔다 그대로 쫙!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몸도 돌려줘.
몸도
응.
50이면 점 그거 약할지. 아무튼 해봐. 응, 그 정도 딱 맞을 것 같아.
풀스윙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잘했어.
크다.
너무 남겼어.
근데 크다.
몇 번이었어?
아니야, 잘했어.
몇 번 아이였어?
뭐야? S야?
11번, 11번.
11번.
아.
뭐라고?
11번을 줬어.
11번은 뭐야?
11번은 뭐야?
11번은 뭐야?
아, 얘는 번호로 돼 있구나.
여기, 여기.
S?
SW도 있어.
4번 플레이어님 벙커샷입니다.
11번은 몇 번째예요?
60, 여기가 이게 어프로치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어프로치야?
이번 거리는 21m입니다.
제일 어려워.
아, 이거 큰일 났네.
밍님. 다섯 번째네. 어느새. Nice! Nice out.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잘했어. 나이스 아웃.
잘했다.
와!
잘했다, 잘했다.
아!
아, 아깝다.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우.
사루,
짧다.
잘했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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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간다.
파라!
잘했어요.
파면 돼.
아, 나이스 파.
네. 네.
잘했어요.
또 버디 찬스.
버디 찬스.
버디.
좀 셌나?
아, 그렇지, 휘었지?
약간 휙 살짝 당겼는데 그거를 그대로 읽네.
아,
파하세요.
네님. 더 셌으면
아,
좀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약했다.
좀 약했다.
응.
셌어요.
내리니까. 약간. 아, 모자라.
아, 아깝다.
보기.
아, 보기네.
응.
잘했다. 아, 아깝다.
아, 그니까.
들어가다 말아?
그러니까.
되게 세게 쳤는데? 희한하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보기.
어우, 잘했어.
완전 잘한 거지. 보기 플레이하면 최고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보기 쉽지 않아.
보기 플레이.
보기 플레이어.
어려워. 보기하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어, 그래?
응.
잘했어. 그럼 잘한 거야.
네.
어떻게 드라이버가 180에 가지? 무슨 맞아?
내가 키가 있는데 키값은 해, 등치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그렇지. 아, 그래도 180 더. 아, 진짜 부럽다. Good shot!
자.
잘했어요. 와우!
오.
제발.
네.
몇이야?
178.
178. 비거리, 와, 장난 아니다.
2번 플레이어 티샷하십시오.
그 매너 언니 또.
아우, 진짜.
장난이네.
저도 갑시다.
180. 160.
에이씨, 뽕싸다.
방향성 좋아.
아, 뽕싸, 뽕싸.
응.
에이, 혼나나.
언니, 언니, 다
안 돼, 골프에서.
안 돼.
스님이라 비울
어.
스님도 못 비워. 스님도 <laughs> 그러니까.
비우는 척 하는 거야?
잘했어.
자.
와, 아우, 아깝다. 나갔어, 오비.
약간, 오비.
근데 어떻게 이제 멀리건 못 쓰는 거 아니야?
오비. 아니야, 써 있어.
아니, 쓸 수 있어. 하나 쓰자.
써.
쓰자.
뒷땅.
뒷땅이다.
괜찮아?
괜찮았어.
뒷땅은 또 앞으로 나가.
잘했어.
응.
잘했어, 잘했어.
뒷땅은 오비 없어.
근데 두 번 들고 나면 이게 힘이 쭉 빠져서 못 하겠어.
힘들지. 힘들어, 힘들어.
두 번째 치면.
이거,
근데 힘을 빼라는데 그게
4번 플레이어
응.
쉽지 않아.
티샷하십시오.
힘이 어디, 언제 빠져? 안 빠져.
그래도 좀. 아직 안 됐어.
못 익었어.
골 아까.
근데 뽕샷 나왔는데 잘 됐어.
잘했어. 2층.
다시.
Good shot.
나이스.
잘했어요.
잘 쳤어.
잘났다.
나이스, 나이스.
똑바로 쳤다.
응, 잘 갔습니다.
난님 치세요.
또 가요?
네.
뒷땅.
발을 이렇게 뛰면 될 것인데 <laughs> 무거워.
그렇지. 무거워. 발걸음이 무거워.
발걸음이 무겁더라.
그럼.
자꾸 걸려.
연습할 때 그렇게 맞아.
그리고 <laughs>
그렇게 했어.
쿵쿵 내리는 거야 지금.
두 번씩 내리치는 분도 있어.
에이, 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니까.
그게 습관이 됐어. 맞아.
그것만 안 하면, 그래도 잘 맞는데.
Good shot. 아, 방향 왜 이래?
아유, 나는 완전히 도대체 이게 뭐야.
그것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쿵쿵만.
그러니까.
여기가 다.
아, 진짜? 벌써?
내 집에.
뒷땅 났어.
진짜? 왜 그래?
<laughs>
너 연습 안 했지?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성질나 저게요. 은근히.
아, 팔 아파 씨.
아, 그치?
Good
샷.
잘했다. Good shot.
shot.
잘했어.
잘 쳤어요. 나이스.
Good shot.
샷. 방향이
아, 잘못 쳤어.
어머, 어머, 어떡해.
오비 나는 거 아니야?
오비야? 안 돼.
끝에 맞았어, 끝에.
아유, 다행이다.
잘 맞았어.
안 죽었어요.
살았네. 아유, 불사조야.
살았어, 살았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고마워, 앞에 깊숙이 넣었어요.
민.
4번 플레이어님 벙커샷입니다.
에이, 이런. 열렸어.
이번 거리는 86m입니다.
아, 끝에 맞았어.
아.
생크 났어.
에이.
나도 그랬는데.
어떡해, 아깝다.
아이.
나이스.
나이스야. 잘 쳤어.
오, 멋지네.
깔끔하게 잘 올렸어. 나이스.
됐어요?
좋아, 좋아. 나야. 땡기고, 잡아채고.
땡겼어. <laughs> 그게 인생이요.
3번 플레이어님 샷 하실 차례입니다.
아니, 그래도 잘 쳤다. 올라가 조금만 깠어.
그러니까 풀스윙에서.
힘 너무 주면 안 된다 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풀스윙 끝까지 하라고, 아까.
풀스윙은 끝까지 쳐야 돼. 응.
2.2니까 35. 잘했다.
못 올라왔어.
안 되는 애.
더 쳤어야 돼. 40m 제대로 쳐야 되겠네. 40m 조금 못 친다고 쳤는데 똑같네.
근데 그 높이를 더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40m 이상 쳐야 되나 봐.
4번 플레이어님
이런, 아유, 망하겠어.
이번 거리는 20m입니다.
잘했다.
나이스야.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쏙 들어갔어, 쏙 들어갔어.
야, 이거야, 이거.
저 세리머니 한번 하고 오세요.
멋졌어, 멋졌어.
촬영 중인데.
아니,
살렸어?
기쁨의 세리머니 한번 해야죠.
1.2m 오르막
<laughs> 아니, 이렇게 또 얌전한 척을 해.
야, 어떻게 그게 들어가니?
그러니까, 아니, 어프로치 참 좋다 했더니 쏙 들어가네.
어우, 잘했어. 아니, 근데 어프로치를 잘해.
점핑.
지금은 20이면. 어우, 잘했다. 근데 조금 약하네.
이것도 약간 짧을 것 같은데.
약하게 하려면 세게 하고 세게 하려면 약하게 하고 참 이게.
따로 뗐니?
그린.
네.
다른 사람들 거는 자세히 봐봐.
크다. 왜 이렇게 땡겼어, 또 거기다가.
네, 크다, 크다.
어디를 보는 거야?
좋다.
조금만 더.
아이고, 약했네.
아.
잘했다. 근데 빗나갔네.
삐겼어, 삐겼어, 삐겼어.
아유, 아까 똑바로 갔는데.
흐른다, 흐른다. 이쪽으로 많이 가야 됐네.
아까 그 소리를 안 했어.
그치? 그러니까 비거리는 한 번 더? 중요하지, 방향도.
응.
제일 중요하지.
그니까.
골프 저긴데 여기다 치는 거구나.
그렇지. 남의
아, 약했어.
치긴 잘 쳤는데 너무 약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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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8m요.
더 해야 돼?
그럼.
5m.
좀 세게 쳐.
왜 이렇게 바보같지?
얘가 양
3번
아니야.
덜 굴러.
바보 같다니 그린에서 그런 일이 비일비재한데. <laughs>
3m 오르막 퍼팅입니다.
그렇지.
오르막이래.
오르막이래? 그럼 더 세게 쳐야겠네?
좌측으로 3컵 보세요.
약간.
6, 7m 쳐야 돼.
응.
7m.
안 갔어?
좋아. 그래도.
됐어?
아, 흐른다.
지나갔어? 아, 세다.
아니야.
아, 됐다.
아, 나이스야.
아, 아깝다.
잘했어.
아이고.
오늘
너무 이쪽 돌아왔는데 안 보는 건가 봐.
보기만 했지 쓰질 않았네.
아우, 세상에 웬일이야.
그냥 눈으로 이렇게 보기만 한 거예요.
어프로치 잘못해가지고.
거기서 점수를 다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세상에.
아유, 아깝다.